일단 직접 써보면서도 아직도 요거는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데미지가 십팔만인데 디피에스가 어떻게 만 오천이 나올 수가 있는지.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빨간 범위 안에서 한 번에 다 같이 때렸을 때 뿅망치 때리고 별로 때리고 화살까지 쏘고 하면 십만 팔천인데 지금 보면서 느끼는 건데 뿅망치랑 별은 아, 얘가 공격하는 방식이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를 동시에 하진 않아요. 뿅망치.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토리입니다. 이번에 토타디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새로운 유닛이 나왔죠. 저번에 갓들린을 리뷰를 했고 이제 비치볼 헌트에서 열다섯 개를 모으면 샌드 위자드를 주고 샵에서 exclusive 유닛으로 타이탄 비치볼맨이 나왔는데 이 친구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완료. 이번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본인의 닉네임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타이탄 비치볼맨 한 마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설명을 보면 exclusive고 스플래시에 piercing 두 가지 공격 방식이 있고 데미지가 무려 십팔만입니다. 블래스트 레인지가 십이고 범위는 총 칠십까지 늘어나고 쿨다운은 일 초인데 디피에스가 십만 오천인 게 이상하죠? 데미지가 십팔만이고 쿨다운 일 초면 일 초에 십팔만의 데미지로 때린다는 건데 초당 데미지가 십만 오천이 돼버려. 뭔가 이상하죠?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쓰는 김에 위자드맨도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얘는 일단 레전더리의 이동형인데 디피에스가 만 천밖에 안 돼요. 이전에 나온 서퍼나 클락스파이더에 비해서 많이 약하긴 하죠. 비싸기는 더럽게 비싼데 천이백 원이야. 일단은 한번 토일렛 시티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nightmare로 하고 일단은 돈을 먼저 모아오도록 할게요. 아니, 여기서 잠들어 버린다고? 자, 이렇게 산타를 전부 다 풀강을 했습니다. 아니네? 나 한 마리 남아있었네. 자, 이번에 진짜로 풀강을 했습니다. 일단은 디피에스 만 오천짜리 무잉으로 버티고 있는데 여기다가 만 천짜리 샌드 위자드를 깐다고 해서 얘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그래도 이동형이니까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왜 레전더리가 더 화려하냐? <laughs> 이게 되게 화려하긴 하네요. 일단 설치할 때 간섭은 없습니다. 얘가 일단 작아요. 최대한 붙여서 설치를 할 수도 있긴 있네. 일단은 아무데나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얘는 그대로 있는데 요 폭풍이 날아가네. 이동형을 개인적으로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생각보다 범위도 괜찮고 얘가 범위가 총 오십까지 늘어나고 이동은 십오 범위. 이동은 그렇게 많이 안 하네. 아, 이동 범위가 오십이고 공격 범위가 십오구나. 아, 그래, 공격 범위가 좀 더 짧, 짧아야지. 그게 맞아. 일단은 풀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강화 세 번 하면 풀강이야? 이동하는 거는 괜찮긴 해요. 나쁘지 않은데? 기존에 이동하던 유닛은 유닛이 직접 이동을 하다 보니까 설치를 하고 이동한 애를 직접 클릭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음, 얘는 기존 유닛이 가만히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 업그레이드하기도 편하고 이렇게 여러 마리 설치할 수도 있고 얘는 설치 유닛 제한은 없네. 열다섯 마리 전부 다 샌드 위자드로 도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laughs> 야, 이건 모래 폭풍 미쳤는데? 여러 개가 쌓이니까 좀 멋있긴 하다. 열다섯 개 다 쌓으면 요것보다 조금 더 진해지긴 하겠지. 요런 것도 재밌긴 해요. 이게 하나의 재미긴 하지. 이거는 정말 좋은 게 어디다가 설치를 해도 결국에는 한 곳에다가 딜이 몰빵이 돼서 좋아요. 근데 문제는 약하다는 거지.
얘가 가틀리 같은 걸로 나오면 진짜로 셀 건데, 진짜 엄청 셀 건데 딜이 한쪽으로 몰빵돼서. 요즘 나오는 가틀리나 미스틱이 힘든 게 너무 크다 보니까 여기다가 하나 설치하고 저 뒤에다가 하나 설치하고 뭐 그런 식으로 맵 곳곳에다가 설치를 해서 범위가 아무리 넓어도 결국에는 딜이 분산이 된단 말이죠. 그게 좀 아쉬웠는데 요런 이동형 같은 애들은 한 곳에 딜이 몰빵이 되니까 그게 좋아요. 얘는 범위가 짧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근데 얘 약하긴 해요. 어, 결국에는 기존에 쓰던 이동형이랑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클락 스파이더가 더 좋아요. 범위도 넓고 에이오이기도 하고. 얘도 근데 에이오이인데 딱히 적혀있진 않네요. 실질적으로 요 빨간 범위 안에서는 범위형으로 공격이 들어갈 겁니다. 뭐 아무튼 샌드 위자드는 이 정도고, 이번에 exclusive에서 나온 새로 나온 타이탄 비치볼맨을 한번 소환을 해봅시다. 좀 크네. 생각보다 크네. 이거 간섭이 되게 심하죠. 뭐 어디에 간섭이 걸리는 건지 모르겠네. 얘도 오른쪽에 타이탄 팻맨처럼 망치가 저렇게 있네. 가운데 설치를 못해. 뮤잉에 걸리는 건지 모르겠네. 뭐 음, 요, 여기도 안 돼? 아, 아닌데? 대체 뭐가 어디에 걸리는 건지를 모르겠어. 아무튼 간섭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무때나 설치를 한번 해보고 이러면 손에 들죠. 근데 크긴 크다. 범위가 너무 짧아. 근데 얘는 풀강을 하면 범위가 총 칠십까지 늘어나니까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풀강을 한 번에 다 해보면 공격 범위가 총 세 개가 있네요. 빨간색 범위 하나, 주황색 범위 하나, 흰색 범위 하나. 얘가 스플래시랑 피어싱이 있는데 요 창으로 던지는 거? 아, 활을 쏘나? 활을 쏘는 건지 창을 던지는 건지. 일단은 뿅망치로 때리는 것도 있고 활을 쏘는 게 있고 별을 날리네. 아, 주황색 범위는 별을 날려 왼손으로. 그리고 흰색 범위가 피어싱인 것 같아요. 맞나? 예상으로는 그렇긴 한데 아무리 봐도 활 날리는 게 피어싱 같죠? 그리고 망치 때리는 것까지 하면 디피에스가 십팔만, 데미지가 십팔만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폭발도 있고 피어싱도 있고 다 괜찮은데 너무 커요. 보통은 피어싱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한 줄로 일자로 쭉 세워가지고 피어싱을 최대한 극대화를 해야 되는데 유닛이 너무 커가지고 얘는 피어싱을 극대화를 못하겠어. 여기 아까 설치할 수 있었는데 뭔가 걸리네. 이 뭔가 걸리네. 얘가 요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 피어싱이 하나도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피어싱이, 야, 이 피어싱 맞나? 화살 피어싱 아닌 것 같아. 한 마리 잡으면 원래 피어싱이 한 번 날아가면 쭉 날아가야 되는데 한 마리 때리고 그냥 날아가. 화살이 사라져. 투사체가 없어져. 별도 피어싱이 아니야. 아, 근데 별은 이상한 연기가 나는 거 보면 별이 스플래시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무리 봐도 뿅망치가 스플래시인데, 효과만 보면 뿅망치가 스플래시인데, 근데 스플래시는 너무 짧아. 이게 왜 이렇게 애매하냐? 너무 너무 애매한데. 난 아직도 피어싱이 뭔지 모르겠어. 어, 피어싱이면 여기 뒤에까지 다 가야 되는데 전혀 피어싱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죠. 뒤에 애들이 하나도 못 맞고 있죠. 지금 화살 날아가는데도 하나도 도움이 안 되죠. 업그레이드를 한 번을 하면 아, 이 레벨에 이제 별을 날리는 거고, 별을 날리는 게 플래시인가? 이런 거 정도는 업데이트 로그에 적어주면 안 될까? 뿅망치가 스플래시고 별을 날리는 건 다리를 타겟이고 화살 날리는 건 피어싱이고 그런 걸 좀 적어주면 안 될까? 아무튼 풀강을 하면 이제 화살까지 날리는데 기본적으로 설치 비용 삼천 원, 굉장히 비싸요. 설치 비용 삼천 원에 업그레이드를 하면 풀강 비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풀강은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디피에스가 십만 오천 치고는 저렴한 편이에요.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디피에스가 십만 오천인데 삼만 팔천 원? 저렴하죠.
물론 타이탄 비치볼맨은 저렴하지 않아요. 무려 사백구십구 로벅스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얘가 설치 간섭이 너무 심해. 앞뒤로 화살 드는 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음, 화살 드는 게 문제네. 그리고 뿅망치에 걸리면 안 되죠. 산타에 간섭 걸려가지고. 간섭이 너무 심하다. 지금 왼쪽에 한 마리 설치하고 오른쪽에 설치하려 했는데 이 정도는 떨어뜨려 놔야 돼. 뿅망치 때문에. 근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타이탄 비치볼맨은 이번에 새로 나온 갓들리보다 좋아요. 아쿠아 타이탄 스피커맨. 진짜 너무 충격이었죠. 나이트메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깐요. 진짜 이 정도만 해도 깨요. 솔직히 말해서 뮤잉으로도 깨고 샌드 위자드도 얘 열다섯 마리 설치하면 깰 수 있을걸요. 큐피트도 디피에스 구천인데 걔만 열다섯 마리 설치해도 클리어를 하는데 나이트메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아쿠아 타이탄 스피커맨은 못 깨. 디피에스가 십사만은 맞는데 정말 신기한 게임이죠. 일단 직접 써보면서도 아직도 요거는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데미지가 십팔만인데 디피에스가 어떻게 만 오천이 나올 수가 있는지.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빨간 범위 안에서 한 번에 다 같이 때렸을 때 뿅망치 때리고 별로 때리고 화살까지 쏘고 하면 십만 팔천인데 지금 보면서 느끼는 건데 뿅망치랑 별은 아, 얘가 공격하는 방식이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를 동시에 하진 않아요. 뿅망치를 때릴 때랑 화살이랑 같이 하지 않아. 어떤 상황에서도 별은 항상 날아가는데 화살을 쏘는 도중에 뿅망치를 때린다거나 뿅망치를 때리는 도중에 화살을 쏜다거나 하질 않아요. 둘 중에 하나만 씁니다. 공격 방식을. 둘 중에 뭐가 더 셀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얘는 결국에는 공격 방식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뿅망치를 때리면서 별을 날리거나 화살을 쏘면서 별을 날리거나 딱 그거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데미지는 사실상 십팔만이 맞지만 실질적으로 디피에스는 십만 오천이 맞습니다. 이게 맞네. 왜 얘가 십만 오천인가 했네. 만약에 공격 방식 세 가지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뿅망치를 때리면서 별도 날리면서 화살까지 쏘면 동시에 하면 디피에스가 십팔만이 될 텐데 동시에 하지 않으니까 십만 오천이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 기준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뿅망치를 때릴 때의 기준이 십만 오천인지 화살을 쏠 때 디피에스가 십만 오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요렇게 하나를 표기를 했다는 거는 뿅망치 데미지랑 화살을 쏘는 데미지랑 똑같다는 거죠. 근데 얘는 범위가, 아, 얘 풀강을 안 했구나. 얘 화살을 왜 안 쏘나 했네. 어, 뭐야. 나이트메어가 이렇게 쉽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간단한 나이트메어도 못 깨는 아쿠아 타이탄 스피커맨이 참 씁쓸하죠. 얘 빨리 에이오이를 부채꼴이 아니고 전범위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번에 타이탄 비치볼맨이랑 샌드 위자드 카메라맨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뭐 샌드 위자드 카메라맨은 뭐 비치볼 헌트에서 당연하게 주는 uncommon 유닛이에요. 어? Uncommon이었어? 아, 아닌데? 레전더리인데? 얘 여기 왜 uncommon이라고 적혀있냐? 아, 그냥 이 미션이 uncommon 미션이구나. 아, 그래요. 아무튼 샌드 위자드 카메라맨은 레전더리입니다. 레전더리 치고는 밀리죠? 서퍼랑 클락스파이더한테. 사실 지금 클락스파이더가 너무 좋긴 해요. 클락 이벤트에 나온 애들이 전체적으로 좋긴 해요. 골든 퓨처도 그렇고 가디언도 그렇고. 근데 이벤트만 하면 모두한테 주는 얻기가 엄청나게 쉬운 그런 유닛인데 사실상 uncommon basic이랑 동급일 정도로 그냥 이벤트 잠깐 하면 얻을 수 있는 정도니까 지금 게임을 처음 시작해도 당장에 얻을 수 있는 유닛 치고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조, 좋은 게 맞아. 어. 그리고 현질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사백구십구 로벅스에 팔고 있는 타이탄 비치볼맨도 나쁘지 않습니다. 간섭이 너무 심해서 그렇지 얘가 조금만 더 거의 클락우먼이나 가디언 정도로 작게 나왔으면 진짜 모든 걸 씹어먹지 않을까 싶을 정도였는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가디언은 slowing이 있고 얘는 slowing이 없구나. 근데 세잖아. slowing은 뭐 아타카가 걸어주면 되니까. 근데 그렇다고 얘를 무한모드에서 쓸 순 없어요. 어? 무한모드 한번 해볼까? 아니야, 이거 무한모드에서 설치하기가 좀 그래요. 뭐 여러분이 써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아쿠아 타이탄만 굉장히 실망하고 나머지는 괜찮은데, 이번에는 아쿠아 타이탄이랑 타이탄 샌드맨, 저 여름 뽑기 이 서머 크레이트 이벤트 여기서 나온 애들은 조금 전체적으로 실망을 했는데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타이탄 비치볼맨. 뭐 근데 굳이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굳이 얘를 사백구십구 로벅스에 구매를 해서 쓸 필요는 없다는 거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이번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본인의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타이탄 비치볼맨을 한 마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